자, 그러면 그때 에메랄드가 몇 개의 열쇠 하나라 했지?
10개 하나요.
10개 하나인가?
15개요.
저 안에 돼지는 어떻게 들어갔지?
돼지 그러네.
저 안에 선택받은 돼지다.
우와, 제가 몬스터 아니야? 보스 아니야?
설마 돼지 새끼가?
저 돼지 뭐야?
몰라, 선택받은 돼지인갑다. 야, 그러면 우리 에메랄드를 다 하나로 모으자. 내놔.
네.
부서집니다.
부서진다고? 아, 철창은 부서져.
아,
나 몇 개 있었지?
자,
나 26개 있어.
저
딱 많아.
나 30개 있어. 두 개 만들 수 있어.
가방을 장비만 넣어두는 가방을 하나 꺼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장비를 넣어두는 가방은 빨간색으로 하나 해서 제가 들고 다닐게요.
우와.
장비용 하나. 누가 먹었니?
나 위에 있는데.
감사해요.
자, 양귀비 줄 테니까 다시 돌려줘.
<laughs> 으.
<laughs> 많이 많이 먹어. 자, 장비. 소중한 거, 안 소중한 거.
좋겠다. 뭐.
왜?
양귀비 받고.
너도 줄까? 가질래?
아니?
제다템에 관련된 거는 전부 다 빨간 상자 안에 빨간 가방 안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꺼져. 나뭇잎 잘 안 쓰기 때문에 버리고.
포션을 여기다가.
빈지노. 니들도 그렇게 정리해놔. 나중에 안 하면 불편할걸? 아, 그렇게 해놓으려고.
가방 하나 해야겠어.
나 하고 있었어.
정말? 너 그럼 처음부터 가방 두 개 썼었어? 양아치야? 어?
아니 그냥 한 개 잡템 안 넣고 그냥 정리해놨는데.
열쇠는 들고 다니는 게 좋을 거고, 그 다음에 딱히 뭐 없다. 열쇠라 할 것도 없다. C. 꽃은 내가 왜 모으고 있지? 모르겠다. 쓸 때 있겠지 뭐. 자, 이 정도만 해놓으면은
꽃, <laughs> 꽃.
꽃 존나 많아. 나 꽃 다 있어. 파꽃? 파꽃도 있어. 씨. 파도 있어 나.
그때 꽃 존나 많은데 갔었잖아.
아, 맞아. 꽃동산 갔지.
응. 거기서
이 손은 뭐냐면요, 녹방 보시면 알겠습니다. 이 손은 엄청난 소리입니다.
이야?
바로 자연 파괴.
이야.
바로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이 블럭만 쏙 빼갈 수 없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들의 상품 황금장갑.
어머.
쏙 빼서 자기가 원하는 나무에다가 붙여주시면 그대로 실행됩니다.
이야.
어머, 너무
와우.
쩐다.
멋지다. 빨리 엄마의 지갑을 터서 사세요.
단돈 39,800원.
예. 그럼 다 에메랄드 빨리 다 줘봐. 에메랄드 15개 있다. 16개 있다네.
이거?
나 30개.
아니 그거 말고 그 니나가 니 머릿속에 넣어라.
진짜 오래 들고 있기가 무섭.
너 30개 있다고?
30.
그러면은 아니야, 에메랄드를 그러면 자 각자 들고 있어서 각자 나중에 열쇠로 바꾸는 걸로. 자기 그러면 자기가 연 열쇠에 자기가 열어서 안에 있는 템 자기 거.
어. 오.
오.
콜? 됐지?
여기가 누가 먹나요?
콜.
그러니까 여기 거 누가 먹을 건지 솔직히 이게 복불복이거든. 만약 여기 들어갔는데 개쓰레기 있다.
아, 맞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맞아, 오히려 상자가 많으니까 별로 안 좋은 걸 수도 있어.
선택을 잘해야 돼요. 그렇지. 이거 안 잡혀요. 그러니까 자 어떻게 할 것인가? 누가 여길 들어갈 것인가?
아. 아, 상자 많은데.
그만 좀 때려! 시끄럽다.
<clears throat>
예, 예.
여기 상자가 꽤 괜찮아요. 여기 좀 좋거든요. 자 일단은 여기 들어가고 싶은 사람.
저요.
아, 꼬꼬가 빨랐어.
저요.
그럼 꼬꼬가 자기 열쇠 15개 양심적으로 기부하고 들어가는 걸로. 문 열고 들어가라. 문 부수지 마라. 부수면은 오브젝트 작동 안 될라.
그래? 잠시만.
수에다 물러서 뒤질라. 저 새끼 뒤질걸.
도망쳐.
여기
와.
5개 버리고.
보스방이라서.
강한 몬스터가 나올 게 분명해.
맞아. 막 돼지 같은 거.
열쇠가 어디 있니?
열쇠?
아, 여기 있네. 초록색 해야 되겠지?
던전 열쇠니까. 그럼 딱 문이랑 딱 대치되게 있네. 열쇠가 이쁘게. 제작자가 딱 배려를 해놨네.
연다?
그럼 이게 저번에 이거 스켈레톤 키 이게 진짜 완전 좋은 거였네. 무슨 문이든 다 여는 거였으니까.
그니까.
Go go! 들어가시오. 헉?
간다? 간다?
들어가.
먼저 가. 다쳤다 이거.
아, 겁이다, 씨발!
와, 밥도둑 거미. 막아라, 막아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제기랄, 젠장! 야, 됐다! <laughs> 야, 급하게 블럭 안 켜도 됩니다. 대단하죠?
박스,
어머, 세상에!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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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진짜 박스 2개밖에 없는데?
수인아, 좀 도와줘. <laughs> 보고 있지 말고.
싸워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싸워라!
이거 잡으면 경험치 짱 많이 좀 모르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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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새끼, 나쁜 새끼. 나 독 때문에 죽어. 진짜 죽어.
님 괜찮?
잠깐만, 얘 떼지 마. 착한데?
헉.
야, 안에 뭐 있었냐?
헐.
왜?
여기 방패 2개 있네.
에이, 꼬꼬님.
예?
에이, 꼬꼬. 아! 아, 씨발, 아직 안 끝나.
니들 괜찮?
이제.
진짜 나는 왜 안전하지?
아, 야, 한번 뒤졌겠지.
아, 아, 아,
<laughs> 뭐? 안전?
아, 아, 아.
야야야, 야야, 님, 개쓰레기 짓 하실래요?
안녕. 동물원이다.
<laughs>
님? 님? 님?
수돈!
오, 좋다.
여기서 때리면은 무적이.
거미 튀어나온대. 한 칸짜리도. 야, 수인이한테 어그로 끌렸다. 빨리 우리 챙겨서 나가자.
우리 뒤에 뚫어, 뒤에 뚫어, <laughs> 뒤에 뚫어, 뒤에 뚫어.
들.
어, 뭐야? 아니, 왜 막 기둥 같은 거 막 뽀사지는데?
어떻게? 뭐 어떻게 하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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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 점점 무너지는 거 아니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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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템 뭐들 뭐 뜨셨나요? 훅 샷 뜨면 진짜 대박인데.
어떤 거?
훅 샷.
훅샷 안 떴어.
훅 샷이 있는데 훅 샷이 진짜 좋아.
검,
검?
여기도 있어.
검인데 검이 부러진 검이야, 씨발.
아, 나도 부러진 검 있는데. 자루야 아니면은 오? 그검 이검이네.
부러진 검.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
<laughs> 이거 부러진 거네.
<laughs> 존나 부졌어 이거.
<laughs> 이거 개꾸졌는데. 공격력 5짜리인데. 코끼리 소드. 어, 방패다.
님들 방패 하나씩.
감사해요.
방패 거기서 두 개 나오고.
<laughs> 방패 흔하네.
아, 맞아. 나 원래 방패 있었는데 니 줬지.
어.
아, 오, 우리 다 있다.
그리고 스킬
예.
오, 스킬 하나.
하나, 스킬 두 개.
그러면은 다음에 오면 이거 헷갈리면 안 되니까 여기가 우리가 여길 왔다는 표시를 해두자.
이게
멀리서도 볼 수 있게.
<clears throat> 어떻게 할까?
뭐 높게 쌓아두고 물로 떨어지면 되겠지 뭐. 내가 할게. 우리가
나뭇잎이 있는데 뭐.
온 거는 이렇게 높게 쌓아서 표식을 오카리나 하러 가자고. 아,
아, 맞네.
그렇네요.
나뭇잎이 있는데 물을 왜 써?
나뭇잎을 무슨 말이야?
나뭇잎 들고 있으면 천천.
아, 맞네. 나뭇잎 들고 있으면 되네.
아, 나 가방에 넣었어 그냥 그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야, 근데 오카리나 배우려면 일단 몬스터 다 죽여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아까 한 마리 내가 죽이긴 했어. 네가 아까 뚜까 패던 거.
아, 진짜?
죽던데 결국에.
오예. 나도 하트 하나 채웠다.
젠장, 이거 어떻게 하지? 어?
돌진.
없어졌다. 나갔나봐. 잠깐만.
위에 위에 위를 봐.
어, 엄마야, 엄마야!
오, 위에, 위에! 오, 위에!
어! 오, 됐다. 너한테 갔다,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아, 아, 아.
도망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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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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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던전이. 이거 이렇게 낀 돌이고.
아, 이,
야, 이거 노래 배우는 데 없는데?
뭐라고?
야, 여기 안 뒤졌어, 너. 여기 거울하고 있어, 여기.
그거 필요 없어서.
아야, 그럼 내가 가져야지. 나 거울 없단 말이야.
아, 에.
뭐야, 이거 잘 안 때려져 얘.
뭐야, 여기 노래 배우는데 없다. 여기 노래. 이씨, 이런 시벌택.
없네. 없다, 없다. 그냥 빼자. 그냥 빼!
아, 안녕 얘들아. 형이 좀 바쁘거든. 아, 아야.
으아.
됐다, 빨리 가자. 아유.
나도 살고 싶어.
좋아, 여기 다시 오지 말자. 독거미는 진짜 상대 못하겠다, 진짜.
독거미 진짜 세다.
아, 맞아.
아! 차라리 짱구가 세게 잡는 게 편하다.
얘들아 따라와. 우리 다음 던전으로 가자.
어? 님 모자 벗겨지셨네요.
<laughs> 난 벗겨지면 닌자야. 이번에 진짜 멋있는 생존기인 줄 알고 닌자 스킨 꼈거든.
<laughs>
근데 옷을 입고 시작하더라.
그래서 나 그냥 스킨 꼈어.
나
어? 소리 들렸다.
띠리링?
아, 맞다. 우리 리스폰 지역에 그 성 하나 있었잖아.
어.
어, 맞다.
그 보스.
있었어. 맞다.
죽었는데 그게 보이더라고.
어, 가자.
어디? 우리 그때 들어가지? 아, 저 사막 저거?
응.
들어가지 않았나?
아, 잠겨있는데?
잠겨 있었을걸?
오, 맞네.
근데 얘 뭐야? 얘 계속 따라다녀. 요정.
마녀.
오, 나 모자다. Oh yeah, 빡빡이. 아, 데이지 못 꺼져라.
뭐?
아, 안해. 이것도.
오!
어, 에너지파!
오! 오!
Oh yeah, oh yeah, 빡빡이. 얘 내 친구잖아. 뭐 쓰는데 너.
얘. 아이!
방패로 막아. 방패 왜 들고 다니는데?
아, 맞다. 방패.
뒤로 쳐!
그렇지, 잘하네. 탱, 탱. 내가 탱. 그렇지, 딱 맞고, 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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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시 때리고, 방패로 밀고, 따시. 왜 좀비를 이렇게 죽이지? 이게 다 치트로 들어가지 않았나?
안 들어갔을걸?
아니, 그냥 그때 그냥 갔을걸?
응.
아, 그랬나?
매우 초반이었잖아.
이거 어떻게 시작하지 하다가 그냥. 아, 들어간다. 얘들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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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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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 뭐야?
엄마, 엄마, 뭐 쏜다.
쟤 뭐야?
잠깐만.
쟤도 뭐야?
쟤들 뭐야?
쟤도 뭐야? 뭐야?
여기 피라미드 뭐 있나?
뭐야, 뭐야, 뭐야?
아닌데, 이 피라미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쟤들 뭐야? 어디서 왔어?
피라미드를 지키는 병사들인가?
그런 거 없었는데? 밤이라서 나왔나봐.
이거 뭐야?
아, 밤이라.
아, 밤이라서 그런가?
잠깐만.
어, 오, 겁나 반피 달았어.
으아! 아!
어.
아! 아이고 놀래라.
왜?
자, 그냥 건들지 마. 잘 거야.
빨리, 빨리.
자면 될 거야.
나 반피 이상 달았어.
됐다.
됐다, 됐다.
야, 밤인데, 아침인데, 안 없어져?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안 없어져? 아.
아직도 있어? 그럼 잠깐만 기다려. 자, 에이, 됐다.
빨리 뒤를 노려.
빨리.
에휴.
뒤를 공격해, 쟤들.
에이, 자, 됐다.
뭐해? 설마 혼자 살려고 막 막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 지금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요, 님들.
자, 여기 네 자리도 있다. 빨리 들어온다.
그래. 이 위에 좀 이거 빼줘.
아, 기다려봐. 자, <laughs> 들어와.
<laughs> 감사.
됐다.
그거 진짜 좋다.
그지 짱 편해 이거. 아, 씨발놈아!
여기서 안 죽겠죠?
여기 가세요. 여기 우리 집이에요.
뭐해요?
여기에요, 경찰 아저씨.
난 튀어야지.
경찰 아저씨.
그래? <laughs> 난 다시 수술해야지. 자, 됐다. 끝.
안녕.
왜? 오, 너 새로 집 장만했네?
그럼.
짱인데. 아, 이거 다 가방 안에 넣어놔야겠다.
죽어, 너 같이 죽어. 나 혼자 못 죽어. 나 혼자 못 죽는다고.
온다, 온다. 온다, 왔다. 근데 쟤 어떻게 죽여?
몰라?
사거리 겁나 길던데.
혹시 뭐 해봐. 좋은 템 줄 수도 있잖아.
오, 피 안 깎여 얘.
오! 뒤통수 때려.
투구 벗었다 얘.
뒤통수 때려야 돼.
얘 투구 벗었어. 투구 깨졌어.
아, 그 닌텐도에 있는 개들인갑네. 걔들 그 뒤통수 때려 죽는 애들 있었거든.
뒤통수.
아, 진짜?
아, 뒤통수 때려봐. 어?
여러분들 그 닌텐도 버전 하시면 알겠는데 아마 그런 유닛이 아마 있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왜 계속 부수는데? 만드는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엄마 세상에. 뭐야, 쟤 갑옷.
레이드 하자, 레이드.
오, 씨, 뭐더라?
오! 얘 회오리 있어, 회오리.
오, 저거 어떻게 써?
얘 갑옷 벗겨지니까 <laughs> 완전 부끄럼쟁이다.
그러게, 막 도망가는데?
어디 갔어?
맞아, 도망가는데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어디가?
일로와 귀염둥이.
어디가?
잠깐만.
오!
저 칼질. 오!
오!
오, 이야!
이야! 다이아몬드가 대담한 석탄.
와, 석탄 13개!
이야, 대박 대박.
이야.
와.
쓰레기.
야, 조금만 더 익었으면 다이아몬드인데 저거.
야, 오졌다.
나 이번에 여기 들어가 볼게. 나 여기 들어가 볼래.
그래?
뭔가 여기는 뭐 좋은 거 있을 것 같아.
블레이즈 각.
뭐야? 스킬 배웠다.
자, 15개 갖다 버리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기 하나 먹고 들어가야지. 이거 장비 아이템 창 한 2배로 늘려주는 모드 있었으면 좋겠다. 좀 존나 존나 불편하다 진짜.
응, 맞아, 진짜.
어? 모르고 초록색 꺼냈네요.
야, 뭘 든 거야, 방금.
쏘리.
어어어.
어, 나 봤다.
나도 잠시만. 나도 이걸 왜 든 거였지?
가자!
고! 빨리 가. 뭐야?
보면 하나 하나 하나.
어! 나 내구도 다 됐다, 이거. 코끼리.
<laughs> 칼 부러졌네?
내구도.
Oh shit.
<laughs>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야, 아파.
상자 뒤져봐. 상자.
오! 새총!
왜?
아야야야. 이, 자,
새총인데 새총.
아파.
이, 자, 자, 됐다! 벙커! 벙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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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지고 빨리 나와.
벙커를 만들어!
빨리 도망쳐.
뭐냐 이거? 왜 안돼 아무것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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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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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녕하세요. 이게 필요한데 이거랑 그다음에 이거랑 가지세요.
아, 앞속에서 겁나 소리 나는데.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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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골드손 효과가 뭐냐고요? 골드손을 끼면 원래 젤다 게임 안에서는 힘이 증가해요. 그래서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내려놓을 수 있죠. 얘들아, 나 템 봐라.
아, 다 깨졌네.
Hi.
<laughs> 어.
스킬.
어.
어디?
뭐야?
몰라, 이상한 스킬을 배웠어. 이게 뭘까?
나도 스킬 이거 있는데 한번 배워볼까?
어, 뭐야. 미안.
스킬 써버려 그냥.
칼인 줄 알고 <laughs> 활이 나가네.
맥스 뭐시라는데 스킬이 정확하게 모르겠어. 다음 새총
이야.
몇 가졌어?
못 봤어. 1.5?
갑옷 다 입고 그 정도면 꽤 괜찮은데? 화살 같은 이게 새총이죠. 이제 애기 링크가 쓰던.
그거 쓰는 거 같은데? 콩? 맞네. 콩 없으면 안 나가?
이 콩. 콩 없으면 안 나가.
헐.
아 진짜?
이거 콩 없으면 안 나가.
나 이 칼 부사졌어 씨.
어? 이건 뭐야?
아!
오 때려지네. 아 으아 존나 아파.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철칼이잖아. 그냥 철칼이 되네.
이게 제일 세! 이거 만들어 빨리.
그 시끄러워. 근데 존나 시끄러워 그거.
다이아칼을 만들어야겠다.
뭐야 이거? Goats, horse. 그냥 철칼인데 그냥 <laughs> 철칼. 예, 철칼.
헐, 이럴 줄 알았으면 그 데크나무 열매 좀 모아둘걸. 폭탄백도 있었네. 그럼 뭐해. 더 좋은 가방 있는데. <laughs> 들어가.
키.
그린 포션 하고 유리병 필요 없고 폭발 화살 하고 18개 정도 있긴 있는데 새총 자체를 잘 안 쓰기 때문에. 철칼의 날이 조금 길다고? 그냥 철칼 같은데?
뭐야, 누가 나 때려 계속.
좀비.
오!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어?
소리 들었냐?
무슨 서걱 소리 났는데?
오, 나 이제 니들 같은 꼼꼼하단 건 아니야.
헐.
뭐야 그거?
나 존나 좋은 칼이야. 이거 이제 바로 서걱이야, 김서걱이.
헐.
우와, 김서걱.
님 사무라임?
아, 나 바로 사무라이 이제. 나, 오, 이제 칼 짱 좋아. 나 이제 서걱서걱해 그냥.
근데 여기 우리 아까 리스폰 장소잖음.
서걱잼이요.
어디 감?
아, 맞다.
맞다. 그 정글어 진짜 멀 건데.
아, 맞다.
하지만 내가 홈을 해놨다면.
나한테 TP 하면 될걸?
여긴 어디지?
여기 맞을걸?
정말.
어, 맞는 것 같아.
오, 야, 이런 거, 뭐 언제 세트해놨냐?
세텀한 게 아니라 그냥 백 쳤는데.
너 한 번도 안